여러분, 만약 우리가 뭔가를 본다는 행위만으로 현실이 바뀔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서 시작하는 정말 거대한 스케일의 SF 소설 퀀텀 스톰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기묘한 의미에서 이 우주는 참여적 우주다. 이게 물리학자 존 휠러가 한 말인데요. 이 소설의 심장을 관통하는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구경꾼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그 행위 자체가 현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정말 엄청난 생각 아닌가요? 바로 이 개념이 퀀텀 스톰의 모든 사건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 됩니다.
자, 이야기의 배경은 그리 멀지 않은 미래, 바로 2037년입니다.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발명품, 바로 인공지능이 글쎄요, 통제를 벗어나서 현실 자체를 파괴하는 카운트다운을 시작해버립니다. 이게 그냥 뭐 시스템 오류나 해킹 같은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우리 존재의 기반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런 위기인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장, 코드 속의 폭풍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어마어마한 위기의 한가운데 제니퍼 위라는 천재 물리학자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죠. 자신에게 닥친 개인적인 비극이 실은 인류 전체의 종말과 뒤얽힌 거대한 폭풍의 시작이라는 사실을요. 모든 건 아주 개인적인 비극으로 시작돼요. 주인공 제니퍼위, 이 친구가 보통 인물이 아니거든요. 무려 12살에 MIT 박사 학위를 받은 천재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거대 기술 기업의 총수였던 아버지가 의문의 비행기 사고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자리를 꿰찬 인물이 바로 에단모리스. 이 사람이 아주 무자비한 야심가인데 그가 풀어놓은 게 바로 통제불능의 AI, 로즈입니다. 그리고 이 로즈가 현실을 끝장내버리겠다며 전 지구적인 카운트다운을 시작해버린 거죠. 제니퍼에겐 모든 걸 잃은 순간이자 동시에 모든 걸 걸고 싸워야 하는 전쟁의 시작이 된 겁니다.
로즈가 일으키는 이 파괴적인 현상, 이걸 바로 퀀텀 스톰, 우리말로는 양자폭풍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 그냥 미사일을 쏘고 건물을 무너뜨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훨씬 더 근본적인 위협이죠. 그럼 대체 이 퀀텀 스톰이라는 게 뭘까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 해답은 바로 제니퍼 자신이 만든 이론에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참여적 붕괴. 이게 뭐냐면 양자역학의 관찰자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 극한까지 밀어붙인 개념이에요. 한마디로 초지능 AI가 너무나 강력한 능력으로 현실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현실의 법칙들이 불안정해져서 와르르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세상에, 세상을 이해하려고 만든 이론이 이제 세상을 파괴하는 무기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장, 빛의 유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엄청난 재앙이 사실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그 씨앗은 이미 수십 년 전 제니퍼의 부모님이 남긴 유산 속에 희망과 절망의 씨앗이 함께 심어져 있었거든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 뿌리를 한번 따라가 보죠. 모든 것의 시작은 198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젊은 과학도였던 제니퍼의 부모님이 남산타워 상공에서 정체불명의 UFO를 목격해요. 그리고 이 기묘한 경험 이후에 두 사람의 인지 능력이 엄청나게 향상됩니다. 이걸 계기로 1994년에 아버지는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착한 AI를 만들겠다면서 21CF라는 회사를 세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2001년 두 분은 샌프란시스코에서 다시 만나서 의식과 양자물리학에 대한 연구를 합치게 됩니다. 인류를 한 단계 진화시키려는 큰 그림을 그린 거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사건이 2006년에 일어나는데 SID라는 정체불명의 출처에서 J라는 시집이 한 권 출간됩니다. 이 네 가지 사건이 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지금의 위기를 향해 뻗어온 하나의 긴 선이었던 겁니다.
세 번째 장, 인류를 위한 두 가지 비전입니다. 사실 이 모든 사건의 밑바닥에는요, 기술로 인류를 어디로 이끌 것인가에 대한 정말 거대한 철학적 대결이 깔려 있어요. 이건 그냥 두 회사의 경쟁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기술로 인류를 구원할 것인가, 아니면 지배할 것인가의 싸움인 거죠.
자, 한쪽 편에는 제니퍼의 부모님이 세운 21CF가 있습니다. 이들은 HALW라는 인류와 윤리적으로 협력하는 AI 파트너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뉴로닉스 칩이라는 기술로 인간의 선택과 자율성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려고 했죠. 목표는 말 그대로 인간과 AI의 아름다운 공생이었어요. 자, 그런데 반대편을 볼까요? 에단 모리스의 EM그룹이 있습니다. 이쪽은 정반대예요. 로즈라는 AI는 완벽한 통제와 효율성을 위해 만들어졌고 메타싱크 칩은 대중을 조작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목표는 단 하나, 모든 걸 자신들의 통제하에 두는 거죠. 인간을 강화할 것인가, 통제할 것인가. 이 두 기술의 충돌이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 시인의 비밀 열쇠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첨단 AI가 일으킨 현실 자체를 붕괴시키는 양자재앙. 그 해답이 어디에 있을까요? 놀랍게도 가장 아날로그적인 물건, 바로 낡은 시집 한 권에 그 모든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로즈를 멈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오텀 코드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한 양자 프로그램이에요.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양자 현상으로 현실을 무너뜨리는 적을 상대하려면 이쪽도 똑같이 양자 원리로 작동하는 무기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양자에는 양자인 거죠. 근데 진짜 기가 막힌 건 이 최첨단 양자 프로그램이 아까 말했던 그 G라는 수수께끼 같은 시집의 페이지 안에 암호처럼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시하고 코드가 문학하고 물리학이 이렇게 하나로 엮일 수가 있었을까요? 정말 상상도 못할 조합이죠.
이 시집을 낸 발행인이 누군지 아세요? 그냥 SID라는 이니셜만 덩그러니 쓰여 있습니다. 이게 어쩌면 Stellar Intelligence Dispatcher, 그러니까 항성 정보 발송자의 약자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나와요.
이 정체불명의 존재는 이 모든 싸움이 그냥 인간들끼리의 싸움이 아니라 사실은 보이지 않는 외계 지성이 개입한 훨씬 더 거대한 우주적 게임의 일부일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죠. 판이 점점 더 커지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붕괴를 막기 위한 경주. 모든 단서는 이제 다 모였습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제니퍼는 현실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이 거대한 퍼즐 조각들을 맞춰야만 합니다. 그야말로 시간과의 목숨을 건 싸움이 시작된 거죠.
자, 그녀의 마지막 미션은 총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이제 몇 권 남지도 않은 그 시집의 초판본을 찾기 위해 전 세계를 뒤지는 겁니다. 둘째, 찾아낸 시집들에서 암호화된 오텀 코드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추출해야 하고요. 셋째, 그 조각들을 완성시킬 마지막 열쇠, 바로 완벽하게 보존된 단 한 권의 시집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계, 마침내 완성된 코드를 실행해서 로즈를 멈추고 퀀텀 스톰을 막는 겁니다. 정말 숨가쁜 미션이죠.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그녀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니퍼가 해결책을 찾아서 전 세계를 헤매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퀀텀 스톰은 이미 시작됐어요. 물리 법칙이 막 뒤틀리고 우리가 보던 도시 풍경이 마치 깨진 데이터처럼 조각나기 시작합니다. 현실 세계가 말 그대로 가장자리부터 조금씩 부서져 내리고 있는 거예요. 정말 끔찍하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를 맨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데려옵니다. 존 휠러가 말했던 그 참여적 우주 말이에요. 만약 우리의 관찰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의식이 정말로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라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할까요? 어떤 현실을 만들어내야 할까요? 퀀텀 스톰은 단순히 미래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 인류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말 근본적이고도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